네, 안녕하세요. 십이월 구일 화요일. 네, 뭐 오늘은 좀 시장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에프오엠씨 이제 이틀 남았죠. 뭐 일단 약간 관망이라고 봐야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어제 일단 미 증시 네, 삼 대 지표 모두 조금 하락했고요. 다우가 마이너스 영 점 사, 나스닥 마이너스 영 점 일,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하락. 국내 증시 혼조세, 코스피 마이너스 영 점 이칠, 예, 코스닥 영 점 삼팔 퍼센트대에서 혼조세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번 주 일단 목요일이 중요하다라고 몇 번 계속 말씀드립니다. 목요일날 새벽에 에프오엠씨 회의록이 나오죠. 네, 십이월 달 금리 인하는 뭐 될 듯한데, 그죠? 이제 내년에 네, 금리 인하 방향성, 네, 이게 점도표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될지 일단 또 요거, 요거 부분에 따라서, 그죠? 지금 현재 일단 증시는 네, 주가, 뭐 금리 인하 쪽에 어느 정도 조금 약간 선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점도표 쪽에 대한 부분이 시장 예상치 대비해서, 그죠? 내년에 일단 금리 인하 횟수가 좀 적다라고 하면 조금 안 좋을 듯하고, 뭐 부합 내지 조금 괜찮으면 네, 좋아질 듯 합니다. 네, 여하튼 그리고 이제 목요일 날 내 만의 날이죠. 옵션 만기일입니다. 네, 해서 일단은 에프오엠씨 부분부터 일단 보자고요. 네, 그거부터 일단 봐야 될 듯하고, 네, 셀트리온 오늘도 일단 뭐 메리츠가 있어서, 그죠? 그나마 동시호가에서 올려서 네, 빨간불로 조금 마무리되었습니다. 뭐 어제 한 십일만 주, 뭐 오늘 한 칠만 주 정도 산 듯 합니다. 그래서 일평균상으로 한 십이월 이십육일, 이십칠일까지 만약에 매수를 마무리한다라고 하면 한 십이만 주, 십삼만 주대 이상씩 네, 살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뭐 홀딩스 입장에서도, 그죠? 네, 그냥 배당 받을 수 있는 기간 내에 다 네, 매수를 해서 배당 받는 게 훨씬 낫겠죠. 그래서 네, 십이월 십이일 이번 주 금요일 날 나올지 안 나올지 아니면 다음 주로 미뤄질지. 뭐 참고로 작년에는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 날 나왔으니, 그죠? 네, 이번에 십이월 십일, 십이일 금요일 날 나올 확률이 네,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네, 코스피 국내 마감 시장에서 업종 간 순환매 나타내며 혼조세를 보였다. 외국인 삼 거래일 만에 코스피 순매도, 뭐 바이오 이차전지 강세에 코스닥 반등했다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차전지, 뭐 에코프로 비엠 쪽이 조금 올랐습니다. 뭐 에코프로 비엠 쪽도 그죠? 코스피 이전 또 이슈가 있는 상황이죠. 네, 이제 알테오젠이 이제 코스피로 넘어오면 시가총액 일 위, 네, 뭐 들어서면 또 시총 비중에 따라서 그죠? 약간 패시브 쪽에 대한 부분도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여하튼 오늘 바이오 쪽은 네, 셀트리온, 네, 다행히 동시호가에서 아까 빨간불, 오늘 에피스 홀딩스가 또 급등을 했네요. 뭐 전체적으로 중소형주 쪽은 뭐 그나마 왔다 갔다 했던 상황이는데, 여하튼 네, 셀트리온, 셀트리온 금일 국내 증시 혼조세로 마무리되었다. 최근 강세였던 반도체, 자동차 업종에서 차익 실현이 나타나는 반면 바이오와 조선업종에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다. 섹터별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죠? 네, 그래서 무작정 홀딩이기보다는 네, 수익 날 때마다 수익 챙기고 또 약간 타 섹터로 이동하시는 게 훨씬 좋은 상황입니다. 오늘 뭐 조선주 뭐 이런 이슈로 올랐다라고 하고 있고 방산주 조금 올랐다라고 하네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삼성 에피스홀딩스 십일 퍼센트대 급등, 현대중공업 육 퍼센트, 고려아연 사 퍼센트대 올랐네요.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대 빠졌고 또다시 네, 생물보안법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 뭐 타결 타결 이야기가 나오다가 조금 계속 늦춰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뭐 연내 통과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 바이오 겨냥에서 미 생물보안법 타협안에 포함해서 연내 통과 수순. 중국 바이오 기업을 겨냥한 미국 생물보안법이 최종 내 국방수권법의 상원 및 하원 타협안에 포함이 되면서 사실상 통과 수순을 밟고 있다라고 합니다. 연내 대통령 서명을 통해 최종 시행될 예정. 네, 중국 위탁개발 생산 기업들이 포함된다라고 하면 네, 삼바, 바이넥스, 뭐 에스티팜, 국내 경쟁사에 적지 않은 영향을 줄 전망이다. 기존에도 요거네 미생물보안법 이슈가 나왔을 때 그죠? 삼바, 바이넥스, 에스티팜 위주로 해서 좋았습니다. 네. 셀트리온은 그냥 뭐 그냥 일단 그저 네, 그저 그런 부분인데요. 여하튼 요번에는 조금 네, 좋아져야 될 텐데, 네, 여하튼 미 생물보안법, 생물보안법, 연내, 연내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셀트리온의 알테오젠 개발 낯선 에스씨 제형이 뭐길래, 네, 특허 리스크는 과제다. 뭐 어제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셀트리온이 에스씨 제형에 대해서 씨엠오를 한다라는 부분 굉장히 중장기적으로는 임팩이 크다라고 저는 뭐 말씀드리는 사항인데요. 다만 걸리는 게 두 가지가 있었죠. 특허권이랑 특허 기간 있었습니다. 어제 나온 기사에서는 그죠? 그 셀트리온의 에스씨 제형 기술이 그 뭐죠? 할로자임 쪽이 아니고 뭐 N, 뭐 N 쪽이랑 비슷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부분인데, 오늘 나온 기사는 뭐 할로자임 부분이랑 조금 비슷하다 하면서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기자들도 네, 확실하게 모르는 상황입니다. 할로자임, 알테오젠 양강구도 변화올수록 해서 기술 관련 특허 리스크 대응 전략 준비해야 된다. 뭐 어제 뭐 자세한 내용을 올려드렸던 사항이었고, 관건은 에스씨 제형 기술을 둘러싼 특허 리스크, 네, 알테오젠 최근에 특허 뭐 요게 분쟁이 조금 더 다시 불거지고 있는 상황인데, 셀트리온 이러한 특허 리스크를 피해갈 수 있을지 주목이 된다. 현재 히알루론사제 에스씨 제형 기술을 보유한 곳은 알테오젠, 할로자임 두 곳에 불과한 만큼 셀트리온이 에스씨 제형 기술 개발에 성공하더라도 언제든 특허 소송 제기가 이루어질 수 있다.
네, 아무튼 요게 그죠, 어느 쪽 부분인지. 여하튼 오늘 나온 네, 여기 네, 셀트리온 에스씨제형 사업 본격화 두터운 특허 장벽 리스크. 일단 여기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할로자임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글로벌에서 히알루로니다제 기반 에스씨제형 기술을 보유한 것은 할로자임과 알테오젠이 유일하다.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과거 서 회장, 네, 셀트리온 그룹 네, 발언에 따르면 조만간 특허가 만료될 할로자임 기술을 겨냥한 것으로 보인다. 이게 이천이십칠 년이죠. 이미 자체 바이오시밀러에 적용해 임상을 진행 중이며 위탁 생산도 준비 중이다. 해서 일단 기사마다 다릅니다. 요 해당 특허가 어느 쪽에 조금 더 가까운 부분인지. 네. 여하튼 이천이십칠 년 만료 할로자임 기술 겨냥 위탁 생산 사업도 제시. 네. 여하튼 네. 중장기적으로는 조, 좋은 상황이고죠. 탄탄한 특허 장벽이 걸림돌에서 치열한 소송전이 예상이 된다. 특허권도 특허권이고 그죠. 특허 기간이 또 언제까지 또 이렇게 보호를 받고 있는 부분인지 요것도 일단은 중요한 사항입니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네, 인핸즈, 네, 어제 나온 기사에서는 인핸즈 부분이었거든요. 인핸즈 쪽이랑 가깝다. 오늘 나온 기사는 네, 거기 할로자임 쪽이랑 가깝다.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히알루로니다제 기반 에스씨 제형 기술에 대한 특허 및 기술적인 부분은 추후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네요. 네, 일단 보자고요. 그리고 오늘 네, 공매도 잔고 이백구십사만 주, 삼백만 주 잠깐 찍고 그죠? 네, 이백구십사만 주 조금 일단 떨어졌습니다. 이백구십오만 주, 이백구십사만 육천 주. 네, 요것도 일단은 또다시 조금씩 조금씩 네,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은 네, 조금 대차 상환이 조금 많이 나왔습니다. 네, 셀트리온 여기 보시면 대차 체결이 한 만 사천 주가량 체결했고, 네, 상환이 삼십육만 주, 네, 무려 한 삼십사만 주가량 상환이 되었습니다. 단순하기는 좋죠, 그죠? 네, 그래서 대차 잔고 천팔십만 주대로 네, 또다시 최근 네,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최근 추세로 보면 그죠? 기존의 대차 잔고가 천삼백만 주였을 때, 네, 천삼백만 주였을 때 공매도 잔고가 거의 사백구십만 주, 최근에 천백만 주대로 떨어졌을 때 우리가 공매도 잔고 이백구십만 주, 삼백만 주대 부분이었죠. 단순하게 대차 잔고가 줄어든 만큼 공매도 잔고도 줄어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한 삼십사만 주가량 줄어든 부분, 네, 최저 대차 잔고, 공매도 잔고 부분도 뭐 조금 줄어들, 줄어들 가능성이 크겠죠. 네, 여하튼 보시고 오늘 일단 기사, 네, 기사 나온 부분, 네, 한번 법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법원으로. 네, 셀트리온 소액주주 비대위, 네, 임시주총 열라 했는데, 네, 회사에서는 거절했죠. 십일 개 가처분 신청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사주 백 퍼센트 소각, 전문경영인 체제 도입 등 요구를 했죠. 셀트리온의 임시주총 개최 여부가 법원 손에 넘어가게 됐다. 소액주주들 임시주주 주총 개, 개최 요구를 사측이 거부하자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제출하기로 했다라고 합니다. 이러면 십 일, 네, 늦어도 십일 일 임시주총 개최를 위한 가처분 신청서를 인천지방법원에 제출하기로 했다라고 하네요. 회사에서 일단 거절했습니다. 육 개월 이상 지분 일 점 오 퍼센트 보유, 네, 대략 한 삼백팔십만 주대, 네, 비대위 쪽에서 모았다라고 하고 있고, 그죠? 뭐 최근에 회사에서 일단은 만났죠, 그죠? 회사랑 만났는데 일단 회사, 네, 이렇게 대답을 했죠. 임시주총을 열 만큼 시급한 사안 아니다. 네, 일단 거절 통보도 받았습니다. 비대위원장, 가처분 신청서 작성과 위임장 정리 등의 작업을 지나, 작업을 지난주 금요일부터 시작했다. 늦어도 목요일에는 가처분 신청서를 접수할 예정. 네, 위임장만 천오백, 천오백, 천오백 부에 이르고 법원 제출용 가처분 신청서 작성 등의 시간이 걸려 다소 늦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법원 기각 또는 인용, 네, 인용이 되어도 그죠. 회사에서는 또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네, 미룰 가능성이 큽니다. 사측은 자료 미비나 요구사항을 제시하며 임시주총 개최를 회피할 것이다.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며 정기주총 전인 일, 이월에 개최할 할 방침이다. 비대위 줄곧 임시주총 소집과 함께 회사의 자기주식 네, 백 퍼센트 소각, 전문경영인 체제 도입, 집중투표제, 셀트리온 유에스에이 성과 부진에 대한 책임 소재 규명, 분기배당, 연 사 회 배당 절차 개선 등을 요구해왔다. 소회장 일단은 자사주 쪽에 대한 부분은 그죠. 여하튼 책임 네, 확실하게 물어야 되는 사항입니다. 비대위가 요구하는 전문경영인 체제는 소회장을 비롯해 장남인 서진석, 네, 서준석, 네, 기우성, 김형기 다 똑같습니다. 네, 서정진, 책임론, 책임론, 짐펜트라, 네, 뭐 매출 오조 원, 뻥카 부분 그죠. 소회장 매출 전망치를 지나치게 높게 제시했다가 하향 조정하면서 시장의 신뢰를 잃은 점도 지속적으로 지-, 네, 지적하고 있다. 셀트리온 비대위의 임시주총 요구와 관련해 대응 방안을 고심 중이다. 이날까지 공식 입장을 내놓고 있지 않다. 네, 고심 중 대응 방안 같은 자발적으로 또 할지 그죠. 일단 법원, 네, 법원 손해로 또 넘어갈지. 네, 셀트리온 동시호가에서 그래도 빨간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네, 영 점 영오 퍼센트 백 원 상승한 십팔만 칠천이백 원, 거래량 오십일만 사천 주의 오십일 퍼센트대 부분입니다. 시가가 십팔만 육천구백 원, 마이너스 영 점 일, 네, 고가가 십팔만 칠천오백 원, 영 점 이일, 네, 저가가 십팔만 오천사백 원 부분이고요.
메리츠 매수 일 위, 네, 칠만 구천 주. 공매도 삼만 오천 주에 육 퍼센트대, 네, 단순하게 기타 법인 쪽이 한 칠만 팔천 주 나왔거든요. 연기금이 구천이백 주 정도 샀습니다. 그동안 팔다가, 네, 수급은 개인, 외인, 기관 모두 매도, 개인 이만 주, 외인 사만 이천 주, 기관 만 사천 주, 금융투자, 보험 팔았고, 보험투신은 샀고, 기타 법인 칠만 팔천 주. 그러면 여기 대략 한 칠만 주 정도로 보자고요. 네, 칠만 주 정도로. 어제 한 십일만 주, 십이만 주, 오늘 칠만 주. 오늘 제이피모건 이만 칠천 주, 네, 오늘 뭐 대략 조금 순매수가 좀 많았고, 반면에 모건서울은 매도세가 많았네요. 공매도 대량 잔고 보이자 계속 파네요. 네, 숏커버링 한번 나왔다, 그죠? 요때 숏커버링 한번 크게 나왔다가 그 이후로 또 계속 팔고 있습니다. 모건서울. 네, 차트상 이십일선 위에서 밑꼬리가 조금 길게 달린, 네, 양봉, 뭐 도지형 양봉, 네, 차트 흐름은 여전히 좋습니다. 오늘 일단 이십일선 위에서만 최소한 마무리되길 바랬는데 다행히 양봉까지 보이면서 밑꼬리 길게 달면서, 그죠? 오늘 일단 뭐 제약바이오 쪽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피스홀딩스 십일 퍼센트, 삼바 일 퍼센트대, 뭐 한올바이오파마, 유한양행이 조금 빨간불이, 네, 제약바이오 쪽에 오늘은 조금 더 많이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제약 영 점 삼이 퍼센트 하락한 육만 이천사백 원, 거래량 칠만 구천 주에 사십일 퍼센트대, 시가가 육만 이천오백 원, 고가가 육만 삼천 원, 저가가 육만 천구백 원입니다. 마이너스 일 점 일이. 네, 모건서울 팔고 메릴린치 샀고, 공매도 수량 오천칠백 주에 칠 퍼센트대, 오늘 외인은 조금 담아갔네요. 그동안 계속 사던 내 기간이 조금 팔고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어차피 네, 셀트리온이랑 셀트리온 제약은 같이, 같이 움직인다. 네, 매번 말씀드리는 사항이고요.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죠? 네, 메리츠 홀딩스의 매수 여력이 있는 한, 네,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 배당, 네. 그리고 알테오젠, 일단은 제가 조금 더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목요일까지, 목요일 에프오엠씨 결과 보고 미국 증시 방향 볼 때까지는 그냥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까지 그죠? 이번 주 요렇게 이 가격대 잘 지지를 하면 이번 주 말보다는 이제 다음 주 초에 뭐 조금 조금씩 매수하시는 게 저는 좋지 않을까 싶고요. 네, 여하튼 셀트리온, 셀트리온, 네, 다들 지금은 또 약간 또 기대를 하면서, 네, 시간 보내면서 버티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다들 힘내시기 바랍니다.